Ending to stop and go라는 동작을 배우셨었죠? 그 동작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게 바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자, rolling over down부터 아주 천천히 다시 한번요. 자, rock and quick quick one two quick quick. 원위치로 왔죠? Rotary zigzag rock and one two. 자, 남자는 one two로 foot change를 했죠. 여자는 one one 아 two로 들어 chassé로 들어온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shadow rotary zigzag. 똑같은 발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ight 카운트에 지금 오른발이 끝났죠? 에잇에 지금 오른발이 체중이 있습니다. eight, nine까지 그대로 서 있는 겁니다. 두 박자를 그러니까 서 있는 거죠. eight, nine. 그 다음에 아텐, 아텐. 다시 오른발에 체중이 왔죠? 여기서 swivel을 오른발로만 swivel 두 번, one, two를 one, two. One, two에 지금 이발, 이발. 이발로만 해야지, swivel을. 뭐 체중이 가면 안 돼. 이발로만 one, two. 자, 자, nine 아, 자, 다시. 자, nine 아, 자, eight, nine, 아, ten 하신 다음에 swivel, 오른발로만 swivel 하는 겁니다. One, two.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남자는 three, four를 three, four를 밟으시면서 foot change를 해주고 여자는 three, four에 턴을 해서 나가는 겁니다. Three, four. 자, 여자가 턴해서 나갔죠. 스핀을 해서. 자, 여기서 이제 rock and quick quick whip draw away죠. One, two, quick quick. 자, 이렇게 나가 있죠. 지금 whip draw away를 하면 이, 이 상태로 끝났어요. 자, 여기서 hesitation close 하신 다음에 forward. One, 아, two. Rock and quick quick. Overturn whip draw away. Whip을 하시면서 overturn에서 옆으로 여자를 이렇게 draw away를 시키는 거죠. 자, 여기서 flick ball change. One, 아, two, three, 아, four. 아, 이게 왜 들어와? 그냥 flick ball change. 자, 그 다음 드래그. One, two, three, four. 남자는 지금 tap 상태고, tap 상태죠. 사에. 여자는 이제 foot change가 된, 된 거죠. 왼발에 지금 밟으셔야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flick. One, two, three, four. 남자는 오른발 스텝. One, two, three, four. Tap. 마지막에는 남자는 tap이죠. 사에. 그 다음 rock and. Rock and chicken walk. Slow, slow. Quick, quick. Quick, quick. One, two, quick, quick. Rock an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그 동작을 여자 스텝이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R R hold로요 handshake 동작으로 rolling of the arm을 하는데 아, 회전을 해서 바로 이 자리까지 다시 one 회전, 일 회전을 하겠습니다. Rolling of the arm으로요. 자, lock and quick과 quick, one, two, quick과 quick. 자, 남자를 이렇게 봤죠. 그 다음에 overturn throwaway를 해서 아, 로타리 지그재그로 shadow 로타리 지그재그로 해서 정면으로 같이 shadow 포지션으로 쓰겠습니다. 자, lock and 남자가 여자의 오른쪽으로 tandem 포지션처럼 쓰세요. Lock and quick과 quick 약간 오른쪽이죠. 자, 그 다음에 사선부터 발을 왼발부터 스타트해서 뒷발이 아, 뒤에 제자리 옆에 앞에 걸으면서 지그재그처럼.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는 오른발 앞으로 체중을 두십시오. 그 다음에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자는 오른발 한 발로 그 발의 체중 이동 없이 원, 투까지 그대로 오른발에 체중을 두십시오. 자, 여기 지금 동작이 세븐이죠. 에잇, 세븐, 에잇까지 왔죠. 그 다음에 세븐, 나인, 아, 텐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로만 체중 바꾸지 마시고요. 원, 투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면서 쓰리 스텝, 쓰리 down, four. 자, 거기서 다시 lock and에서 lock.
잠깐 잠깐. 그것도 틀렸어. 거기 거기 거기만. 로타리가 로타 왔어. 로타리 거기서부터.
자,
거기서부터 거 nine이나 ten부터.
에잇, 나인, 뒷발이 아, 텐.
다, 자, 잠깐 nine 어 자, 자, 다시 거기서부터 nine이나 ten부터 시작.
음. 자, 로타리 지그재그해서 나인까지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아텐에 아텐 뒷발 앞발 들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자는 오른발에 체중 이동 없이 원, 투로 카운트 하세요. 원, 투 체중 안 옮겼죠? 그 다음에 왼발부터 오른발로 어, 쓰리 step turn 왼발부터. 자, 쓰리 down four. 그 다음에 lock and에서 lock and quick과 quick whip 하고 그대로 throwaway 포지션 quick과 quick. 자, 여기서 hesita, hesitation change가 있죠. 체중이 지, 지금 왼발로 있는데 오른발로 tap을 하시면서 다시 왼발로 체중을 오십시오. 원, 아, 투. 다시 왼발 체중이죠. 거기서 lock and을 해서 lock and quick과 quick whip 하면서 overturn throwaway 포지션. 자, 여기서 어, Free ball change를 하고 드래그를 연결하겠습니다. 자, free ball change 두 번 하고 그대로 옆으로 드래그. 자, 여자는 여기서 체중을 바꿔주세요. 체중을 놓고 반대발로 오른발부터 자, one 놓고 자, 차고 놓고 아, 두 번인가요? 자, 시작. 차고 놓고 사이드 반대 one, two, three, four. 엇갈려서 양방향으로 찍고 놓고를 했죠? 자, 그 다음에는 그대로 chicken walk을 slow로 lock and slow slow 두 번은 빨리 one, two. 여기서는 stop and go 포지션 마지막 동작 ending to stop and go처럼 quick과 quick one, two, three, 다 four lock and. 그래서 마지막에 이 나온 동작은 우리 앞전에서 ending to stop and go라는 동작으로 했죠. 거기서 중요한 점이 뭐였죠? 자, 여기서 slow chicken walk 하는 거는 쉬워요. Lock and swivel swivel 빨리 빨리 quick과 quick 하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자가 중요하죠. 왼발을 일자로 놓고 모으고 다시 왼발, 오른발, 왼발, lock and까지 계속 일자로 발을 놓으면 파트너 앞으로 발이 그대로 놓이게 되죠.